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프리즘 교향곡으로 갈게요. 결투가 덱을 가볼까? 어? 결투가 6시너지밖에 없어? 어, 나 아까 8결투가 봤던 것 같은데? 아니 유닛이 7마리인데 6시너지밖에 없다고? 이거 8결투가 있지 않았어요 아까? 8결투가 있네. 이거 봐. 아니 그냥 잘려있는데? 8결투가 있는 거 맞네. 이 설명이 없네, 설명이. 진보의 행진 갈까? 진보의 행진 결투가 덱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천개의 결투가 기원자. 심지어 또 결투가를 먹었어 너는 또? 아, 결투가 겹치겠네. 암영이랑 결투가 같이 가면 좋다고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암영이 그 처형자 효과 있으니까. 근데 암영이 있나? 결투가에? 다리우스가 있네. 오, 한 마리 잡았어요. 좋아요. 어? 축복받은 피바라기 이거 그대로 먹어도 되지 않을까? 아, 근데 결투가가 피바라기를 쓰나? 그냥 받을게요 이거. 아씨, 이거 결투가 지면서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결투가 이기면서 가는 덱인데 결투가는. 아, 그리고 애초에 상징도 하나 있어야 되는구나. 결투가가 곡궁으로 만들래나? 어휴, 도작인데? 잠깐만, 결투가 못 만드냐 설마? 아니 이거 결투가 못 만드는 거니? 상징이 아예 보이질 않는데? 이템 그대로 리신한테 갈 것 같고, 일단은 무대 정손을 갈까? 정손 하나 만들어 놓은 걸로 무대 정손을 가고, 리신을 거결 피바라기랑 무언가, 거결 정손은 또 한 명 또 다른 딜러 이렐리아라든지 약간 그러네. 무대 정손 구인수 이렐리아 갈 수도 있으니까. 진보에다가 프리즘 티켓? 지원형 도적의 장갑이 뭐냐? 아, 지원 아이템 주는 도장? 프리즘 티켓을 먹고 reroll 칠 거니까 결투가 덱으로 프리즘 티켓을 먹고 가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reroll을 칠지 7렙 가서 reroll 칠지 지금 고민입니다. 여기서 reroll 좀 쳐야 될 것 같아. 근데 너무 약하다. 아, 근데 볼리베어가 좀 겹쳤는데 이거 볼리베어 얼마나 겹쳤는지 좀 봐봐야겠네. 볼리베어랑 트타에 이성 붙이면은 이제 7레벨 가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약해가지고 reroll 4번. 야, 저기 볼리베어가 어떻게 돼 있냐? 두 마리 겹쳤는데? 볼리베어 찾을만한데? 아, 카이사야 좀. <laughs> 카이사 덱 할 때나 이렇게 주지. 아까는 기억은 안 나는데 사기만 하면 이성으로 붙는 사코 유닛 그 증강체를 먹어도 카이사가 안 뜨더만. 이러니까 게임이 이게 오래 하면은 약간 정신병 생길 것 같다는 거야, 이 게임이. 왜냐면은 잘 풀린 판은 보통 기억을 못하고 기분 나쁜 것만 기억이 남거든요. 그러니까 이 게임이 하기가 싫어지는 거야, 롤체가. 야, 볼리베어 하나만 더 찾으면 되겠다. 그러면 일단 아이템 넘겨주고. 트타 스킬 저거 뭐냐고. 얘 스킬 하면은 그 점프예요. 그 상대한테. 그러니까 사거리 내에 체력이 가장 낮은 적한테 점프해서 물리 피해 입혀요. 볼리베어 하나만 줘봐. 리신 물리냐고요? 예, 물리 그거네요. 근데 거결피바라기는 물리든 마법이든 큰 상관없는 아이템이라 근접 유닛한테. 얘 딜러는 맞냐? 공격력 전사 맞는데 왜 이렇게 약하지? <laughs> 아니 탱커인 줄 알았네. 딜이 너무 약한데? 용군주를 가야 되나? 다음 턴에 그냥 레벨업 하고 reroll 쳐야겠다. 볼리베어가 안 떠서 이걸 못하네. 여기가 두 마리, 아니 세 마리 들고 갔고. 용군주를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용군주가 그때 그 폭풍 그거 시너지 같은데? 8초 있다가 공격해서 고정 피해 입히고 끝날 때까지 모든 아군의 공속. 다이애나랑 쓰는데? 다이애나랑 50을 같이 쓰는데? 이게 현자 받으면서 다이애나랑? 용군주 이용군주만 받는데? 리신이 마지막 아이템을 뭘 가야지? 적혀있기로는 정손, 어휴, 볼리베어 이성. 정손을 가거든요. 적혀있기로는. 거결 피바라기 정손을 가는데 리신한테 구인술 하나 빼고 정손을 줄까? 아니 <laughs> 씨, 개 털리잖아 이거. <laughs> 개 털리는데 그냥.
삼위일체를 갈까 리신? 야, 이거 왜 골드 증강체가 나오고 있어? 진짜 가지가지 하네요. 무지개 증강체인데 왜 골드 증강체가 나오고 있어? reroll을 쳤는데. 아니 나 어이가 없어서 진짜. 아니 뭐 세상에 억까란 억까는 나 혼자 다 당하는 것 같아. 저게 왜 나오냐고 저게. <laughs> 야, 리신 보여주냐? 이제 3일체까지 들어갔잖아. 내가 봤을 때 고결피바라기에 3일체만한 아이템이 없어. 딜탱일 때. 졌네요. 이미 져있죠 지금. 야, 결투가 진짜 약한데? 진보의 행진이면은 레벨업에 돈을 안 쓰고 reroll만 친 건데도 진짜 약한데. 이거 바닥 한번 털게요 일단은. 훈련봇을 빌려줍니다. 오케이. 지면은 뭐 어쩔 수 없고 이기면 좋고. 2등 만났네? 그래, 리신 2성 붙으니까 좀 세네. 진짜로 바닥 털게요. 어쩌다 보니까 50원 50킵이 됐는데 이거 제가 아직 잘 몰라가지고 느려가지고 지금 <laughs> 못 본 거고. 바닥 치겠습니다. 바닥. 야스오를 빼고 넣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근데 이렐리아가 노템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트타는 삼성을 봐야 돼. 8렙은 못 가요 제가. 이게 진보행진이라 내가 못 가. 제가 제 스스로의 의지로 갈 수가 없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여줘.
아, 트타 한 마리 더 있어야 됐어? 트타 삼성인 줄 알았는데 하나 더 있어야 되네? 아, 리신 이거 빈집인 것 같아서 붙을 것 같은데 이거 리신은 못 팔겠다 야. 리신이 빈집이야. 누가 이 쓰레기를 써. 빈집인 것 같아서 리신은 삼성 보겠습니다. 그렇지. 야, 삼위일체가 살렸다. 이거 삼위일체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얘네만 붙으면 좀 세질 것 같아. 볼리베어랑 트타만 붙으면. 모든 챔피언이 100의 체력을 영구적으로 획득한다고 다음 3라운드 동안 구매한? 오케이, 볼리베어 삼성. 야, 트타 하나만. 그렇지, 됐어. 요까지만 하고 8레벨 되니까 8레벨에 다이애나를 하나 찾아가지고 용군주를 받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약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거 1등 만나긴 했는데 지금 3코 3성이 2마리가 있고 4코 2성에다가 찬란한 아이템에 3위일치 2개? 약하면은 그냥 시너지 자체가 안 좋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리신 그렇지. 오케이. 트타 구인수 마렵다고 하시는데 구인수를 안 가는 게 낫지 않아? 결투가는 원래 구인수 안 가는데? 구인수 갈까? <laughs> 구인수 됐는데? 가이에나 용군주 하나 받아주고 좋아요. 리신 빈집 아닐까? 솔직히 리신은 아무도 안 쓸 것 같은데. 어우, 리신 안 뜨네.
전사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신드라랑 아, 여기한테 아까 무참히 그냥 처참하게 발렸었는데 <laughs> 이제 좀 세졌다 야. 근데 캐리가 3명이나 있잖아. 캐리 유닛이 지금 볼베랑 트타랑 리신 이렇게 3마리나 있어가지고 3위일체를 2개 땡겨왔잖아 아이템. 그래서 굉장히 좋네. 아씨, 리신 안 뜨네. 아무도 안 쓸 텐데. 세트보다 사일러스 이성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 자리에 세트 쓸까 했는데 세트보다 사일러스가 더 좋을 것 같다 이거는. 태불망 사일러스 가야겠다. 세트 효과는 양옆 애들을 운동을 시키는 게 아니고 양옆 애들을 사용해서 지가 운동을 해요. 양옆 애들을 들고 지가 스쿼트를 합니다.
모든 꽃은 주기 위해 아름답게
아니 리신아, 너 아무도 안 쓰잖아 솔직히. 아, 세트 이거 막상 집으면 뜨지도 않을 거면서 계속 나오고 있네 진짜. <laughs> 정신 나간 게임 진짜. 여기 좀 세 보이는데 잠깐만요. 이거 나 이길 수 있냐 여기? 여기 좀 많이 세 보이는데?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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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질렸어.
잠깐만, 용발톱 사일러스 하나 가자.
얘를 가지 못한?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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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야야야, 센데요, 센데요, 센데요. 여기 좀 센데요? 내가 여기 이 결투가 하시는 분 좀 센데요? 난가? 죽어야겠지? 들어가시고요. 9렙 찍고 돌리는 게 사코복이 낫지 않았나요? 9렙을 못 찍습니다. 진보행진이기 때문에. 인제됐네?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지금 피가 한 대 맞으면 지는 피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렇지. 됐어. 야, 끝! 미쳤다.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니네가 어? 해봐. 아 그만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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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해봐. 어? 사일러스 삼성 앞에서 뭘 할 수 있냐고. 안 돼. 이 초밥에서 리신을 하나 먹고 집에 왔는데 리신 두 마리가 더 있는 거야. 오케이, 알았다. 딱 알았다. 그거네. 거기에다가 여기 리신 겹치네. 내가 죽여버리는 거지. 잠깐만, 여기냐 여기냐. 아, 안 죽겠네? <laughs> 괜찮아. 한 마리 정도는 겹쳐도 이론상 뜰 수 있어. 응, 사일러스 삼성이 어떻게 잡을 건데. 절대 안 죽거든. 그렇지. 사일러스 삼성 무적이야. 절대 안 죽어. 그렇지. 좀 아슬아슬한데? <laughs> 잠깐만. 이래 루난이나 하나 가자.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502성 볼 수 있으면 보고.
정으로 전해지지.
22면은 이번 턴엔 끝나진 않겠네. 에이, 4코 삼성인데 질 수가 없지. 모르가나 몇 마리야? 5마리? 에이, 삼성 못 띄워. 자, 사일러스 풀피입니다. 이거 절대 안 죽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이거를. 말도 안 되거든. 그렇지. 마지막 reroll 가겠습니다.
내가 악랄하다. 어디 제 내고 어디 제대로죠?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는 게요 님들아. reroll을 그만 치쳤는데 리신 지금까지 딱 한 마리 나온 거네. 그러면 나 이거 5마리였거든요. 아까부터 계속. 리신 이거 빈집이잖아 진짜. 너 진짜 떠야 돼 너는. 나 7레벨부터 리신 5마리였는데 9레벨 찍을 때까지 돈을 한 150원을 박은 것 같은데 한 마리 나온 거네. 리신 한 마리? 진짜 이해를 못하겠다 이 게임. 이겼으면 됐어. <laughs> 리신 딜 1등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휴, 결투가 리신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거기에다가 삼성 사일러스까지 좋아요. 그리고 프리즘 티켓까지 있었잖아. 나는 <laughs> 되게 안 뜬다야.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